김수현과 김지원의 공식 발표. 그들의 관계는 정말 사랑일까? 한류스타 김수현과 김지원이 드디어 관계를 공식적으로 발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 사이에서는 충격과 흥분이 동시에 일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수많은 추측과 루머가 난무했던 두 사람의 관계가 이제 공식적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 발표가 단순한 친구 사이인지 아니면 진정한 사랑의 시작인지에 대해 여전히 의문을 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김수현과 김지원은 몇 달 전부터 함께 다양한 행사에 참석하면서 두터운 우정을 쌓아왔습니다. 시상식에서부터 비밀스러운 파티까지 이 두 사람은 언제나 함께였고 그들의 다정한 모습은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두 사람이 함께 찍은 사진이 인스타그램에 올라올 때마다 수많은 팬들은 그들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표출했습니다. 최근에는 한 온라인 인터뷰에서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 질문에 답하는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인터뷰에서 그들은 서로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으며 함께 있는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구체적인 관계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며 팬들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했습니다. 팬들 사이에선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오갔습니다. 일부 팬들은 김수현과 김지원이 곧 연애 사실을 인정할 것이라 믿고 있었으며 또 다른 팬들은 그저 친한 친구 사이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논란 속에서 두 사람은 마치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여전히 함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최근 김지원이 한 행사에서 특별한 사람에 대해 언급하면서 그 사람이 바로 김수현일 것이라는 추측이 확산되었습니다. 김지원은 내 곁에 항상 있어주는 특별한 사람이 있다며 그 사람 덕분에 많은 것을 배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은 곧바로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김수현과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한편 몇몇 내부 관계자들은 두 사람이 곧 공식적으로 연애 사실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관계자들은 김수현과 김지원은 이미 여러 차례 데이트를 했으며 서로에게 깊은 감정을 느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두 사람이 곧 기자회견이나 특별 영상을 통해 공식 발표를 할 계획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김수현과 김지원의 관계는 정말 사랑일까요? 아니면 그저 팬들을 위한 일시적인 이벤트일까요? 그들의 공식 발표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지, 그리고 두 사람이 앞으로 어떤 길을 걷게 될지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진정한 사랑을 찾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들의 관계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김수현과 김지원의 공식 발표가 가까워지면서 그들의 관계에 대한 다양한 추측과 기대가 한층 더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시선은 그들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 소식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설렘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의 관계가 진정한 사랑으로 이어질지 팬들과 대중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가운데 그들의 다음 행보를 주목해봅시다. 경력과 사랑이 지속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인상적인 연기로 큰 반향을 일으킨 배우 김수현이 아레나 옴므 플러스 디지털 커버에 등장하며 다시 한번 그의 위상을 증명했습니다. 스위스 시계 브랜드 미도의 아시아 홍보대사로 활동 중인 김수현은 남성적이고 세련된 아름다움으로 팬들과 패션 애호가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아레나 옴므 플러스 8월호에서 김수현은 미도의 새로운 컬렉션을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 현대적이고 매력적인 디자인을 등장한 김수현은 강렬하고 매혹적인 이미지를 선사했습니다. 미도의 새로운 컬렉션은 역동적이고 현대적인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김수현의 개인적인 스타일과 완벽하게 어우러져 조화롭고 눈길을 끄는 전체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냈습니다. 김수현은 지난 5년 동안 미도의 홍보대사로 활동해왔습니다. 그는 매번 등장할 때마다 주목받는 이벤트로 만들었고, 이는 그의 잘생긴 외모뿐만 아니라 프로페셔널한 태도와 업무에 대한 헌신 덕분이었습니다. 이번 화보에서도 미도의 새로운 시계들은 완벽한 포인트가 되어 세련되고 강렬한 이미지를 연출했습니다. 연기 경력 외에도 김수현은 다른 분야에서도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미도와의 장기적인 협력은 이 브랜드가 그에게 갖는 신뢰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김수현이 자신의 이미지를 지속 가능하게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별에서 온 그대에서의 역할로 아시아 전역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김수현은 눈물의 여왕의 성공으로 다시 한번 그의 입지를 확인시켰습니다. 10년 만에 또 하나의 글로벌 박스오피스 성공을 기록하며 아시아에서 가장 뜨거운 배우로 인정받았습니다. 김수현의 경력은 연기뿐만 아니라 광고와 패션 활동에서도 나날이 번창하고 있습니다. 경력뿐만 아니라 김수현의 사랑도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는 소문난 여자친구와 함께 있는 사진들이 공개되며 팬들의 궁금증과 기대를 자아냈습니다. 공식적인 발표는 없었지만 팬들의 지지와 사랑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김수현은 단순히 재능 있는 배우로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이상적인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경력과 사랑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며 더 많은 약속과 전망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열정과 헌신으로 모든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한국 연예계에서 김수현은 자신의 입지를 굳건히 지키며 꾸준히 발전해왔습니다. 유명 영화와 광고 활동을 통해 그는 항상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경력과 사랑의 지속적인 발전으로 김수현은 아시아 연예계에서 가장 빛나는 스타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김수현은 노력과 열정으로 불가능한 것이 없다는 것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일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통해 예상치 못한 성공을 거둘 수 있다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의 경력과 사랑은 좋은 방향으로 발전해가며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김수현의 새로운 도약을 기대해봅시다. 그는 언제나 재능과 열정으로 팬들을 놀라게 하고 감동시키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으로 김수현은 더욱 멀리 나아가 아시아 연예계 역사에 깊은 흔적을 남길 것입니다. 팬들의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김수현과 김지원이 공식 발표를 내놓았다. 두 사람은 지난 몇 년간 여러 차례 열애설에 휩싸였지만 이번 발표는 모든 소문을 종결짓는 순간이었다. 기자회견장에서 두 사람은 밝은 미소를 띠며 손을 맞잡고 등장했다. 김수현은 차분하면서도 진지한 목소리로 오랜 시간 동안 많은 분들이 우리의 관계에 대해 궁금해하셨습니다. 이제 그 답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있으며 이 감정은 사랑입니다. 라고 선언했다. 이 순간 회견장은 뜨거운 환호와 플래시 세례로 가득 찼다. 김지원 역시 눈빛을 반짝이며 우리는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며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해왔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앞에서 우리의 사랑을 공개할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덧붙였다. 두 사람의 사랑 고백은 그야말로 충격적이고 극적인 순간이었다. 팬들과 언론은 이 소식을 빠르게 퍼뜨리며 그들의 관계를 축복했다. 김수현과 김지원은 이제 새로운 여정을 함께 시작하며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계속해서 펼쳐질 예정이다. 앞으로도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떤 모습으로 발전해 나갈지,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김수현과 김지원, 이 두 사람의 진정한 사랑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